한빛티비 한빛입니다. 나루토 보루토 닌자 볼테이지 네, 시작합니다. 네, 기본 평타랑 기술은 아무래도 이렇게 조작을 해줘야 되죠. 네, 행동은 물론 오토지만 네, 방어 결계 레벨 쓰리로 하락, 하락 갑니다. 네, 고고고 잡아주고 펜스들도 있네요. 다른 적을 상대해서 연타해서 탈출합니다. 네. 펜스를 없애고 갑니다. 네. 기술 써주고요. 기술도 써주고, 네, 좋습니다. Good! 어허, 방어 결계 이 레벨로 하락! 강적 출현! 네, 방어 결계 이 레벨, 일 레벨로 하락! 방어 결계 소멸! 네, 움직여주고 크리티컬. 네, 좋습니다. 좋았어요. 네. 닌주스 임무 완료!